안 켜져 있어. 아, 켰다 이제. 아, 이제 다시 해. 아! 와, 너무 추워. 야, 들어가자. 없어, 없어. 안녕하세요. 어, 추워. 우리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
내가 무릎 꿇고 앉는 게 불편하신 분은 그냥 편안하게 양발으로 앉아주셔도 괜찮아요. 내쉴 때 엉덩이를 들어 올려볼 거예요. 가슴을 들고 고개를 가볍게 뒤쪽을 향해 젖혀봅니다. 괜찮으면 무릎 뺨을 바닥에 내리려고 하면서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 있지 않게 오른쪽 무릎을 구부리셔서 오른손으로 발등 잡아주세요. 자, 여기서 숨 마시고 내쉴 때 상하지 높이 들 거예요. 가슴도 들고 다리도 빵 차면서 위로 한번 들어볼까요? 자, 그 상태로 우리 왼쪽으로 기울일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주면 됩니다. 자, 먼저 넘어가 봐요. 살짝 들고 자, 넘어갔으면 기다려요, 도와드릴게요. 살짝 들고 천천히 넘어가세요. 자, 넘어왔으면 다리를 뒤로 쭉 뻗으려고 할 거예요. 다리 뒤쪽으로 쭉 뻗어요. 다리 쭉 뻗어내면서 허벅지 앞쪽에서 길어지는 느낌이 들 수 있게끔 호흡 다섯, 마실 때 늘리고 들어요. 내쉬는 호흡에 뻗어요. 빵! 자, 그 상태로 우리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서 머리 바닥에 천천히 내려주고 무릎 같은 선 그대로 골반만 옆으로 쭉 앉아볼 거예요. 상체 가운데 있어요. 자, 이제 왼발 쭉 펴보세요. 왼발 쭉 왼쪽으로 그대로 기울일 거예요. 왼손에 무게 없고 오른쪽 골반 쪽에서 길어서 쭉 가요. 천천히 다리 뻗어주고 올라와주고. 잘했어요. 오른쪽으로 돌아서 바닥 짚고 힘 툭 풀어줍니다. 좋아요. 이제 양쪽 무릎 안아주세요. 다리 꽉 안아주세요. 감고 있는 눈동자의 힘도 풀어볼까요? 왼쪽으로 웅크리고 돌아 누워주세요. 편안하게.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좋다, 좋다.
추워. 우리 올라가자. 헉, 너무 예쁘다. 푸딩, 푸딩 먹자.
그래.
푸딩 먹자.
계획 짜고 있는 거예요?
응.
아니 우리 그러자.
아, 짜지 마.
이기려고 반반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 모두가 다 함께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걸 그렇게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다 같이 반반을 꼭 나누는 거 어때요? 다 같이 반반 나누는 거? 아, 개수를? 아니 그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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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래.
어쩔래?
우선은 이쪽으로.
아,
일단 제가 조금 설명을 좀 해드린 다음에 찍어드려야 영정사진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어, 주의사항 안 읽어보셨어요?
네, 저는 간단하게 생각해서 뭔가 그 결제해서 하는 촬영이 있었고, 이제 이건 무료 촬영이어서 그냥 잠깐 간단하게
아. 네, 동일합니다. 그 시간 정도.
아, 그래요? 근데 저희가 지금
시선은 바닥 보시고 단원 그리면서 뒷짐지고 팔꿈치 바닥 하늘 위로 구십 도, 그리고 손도 하늘을 향해서 다리랑 팔이랑 쭉 이렇게 허리 뜨지 않게 십 초. 하나, 둘, 열. 오케이. 등 붙이고 등 뜨세요. 한 번만 더 할 거예요. 준비. 열. 자, 물 한 잔 드시고 오늘 와드 설명할게요. 자, 오늘은요 팀워크 두 명이서 한 팀이고 암랩입니다. 이십이 분 동안 진행될 거예요. 일단 풀어. 얼굴이랑 바랑 멀어져요. 투바도 두 개에서 세 개 연습. 그 다음에 우리 이거는 앞으로 가다가 스윙 가서
음.
맨몸을 해라. 맨몸 해라, 맨몸 해라. 맨몸. 할 수 있는 거. 두 개에서 세 개. 할 수 있는 거. 하나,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Let's go. 그치. 올라가는 거 집중 맞는데 아치 더 세게.
좋다.
풀고.
Good.
가자.
좋아. 갈게요. 두 개 아니면 세 개. Muscle up 할 거면 두 개. 시작. 에이. 에이. 네. 근데 너무 그치.
예.
근데 인사 정확하게 하나 더. 드라이브 조금 더 세게. 더 세게. 그치. 다리 벌리지 마. 오.
에이.
오, 좋아. 오늘 이걸로 한번 해봐요. 오케이, 준비됐으면 우리 옆 사람이랑 주먹 쥐고 파트너 주먹 쥐고 화이팅 합니다. 시작할게요. 십 초죠. 다 같이 화이팅!
좋아, 좋아.
왕복에 한 번 이십 개. 화이팅! Let's go!
Let's go, let's go.
어우야. 잘한다, 유진! 아, 진짜 웃겨.
여기 같은 팀.
오케이, A.
주연, 유진.
주연, 유, 진, 유진, 진.
현.
몇 개?
안 돼,
너 몇 개 한 거 같아?
저 한 일곱, 여덟 개?
그러면 저희 스물일곱 개야. 왜냐면 내가 다섯 개씩 끊어서.
마흔다섯 개.
아이, 뭐래?
아, 왜? 왜
이거 까봐, 테이프 까봐.
야, 테이프
테이프 까봐.
야, 진짜 아니, 그건 아니야.
테이프 까봐, 테이프 까봐. 진짜.
아니, 우리가 왜? 둘이 계속 누워있어서 이거.
오케이, 바솔트 하면 머리 위로 화이팅 할게요. 너무 고생했습니다. 바솔트!
솔트.